진실이 불편하다. 그러나 가슴으로 보고 가슴으로 듣고 가슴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균형 가운데 자유의지와 보호의지를 체험합니다. 진실이 불편하다. 파트 9. 우주 창조계에 대한 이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태양과 우주 시스템의 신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태양이 단순히 빛과 열을 주는 천체라고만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생각을 바꿔놓을 겁니다. 먼저 시간과 공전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우리는 1년이 지났다고 표현하는데요. 이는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시간이죠. 이처럼 다른 은하계도 자신만의 공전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공전주기는 모든 생명체와 시스템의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단위는 다른 은하계들 역시 사용 중이며 여러분의 태양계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처럼 각 시스템들은 공전의 측정 단위가 있으며 은하계는 은하력, 각 소우주들은 우주력을 사용합니다.
파동과 주파수에 대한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에 의하면 파동은 한 파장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를 포함하는 주기로 설명됩니다. 이 파동은 주파수에 따라 나뉘며 각 파장은 진동수에 의해 체험의 막을 형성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특정 주파수에 접속해 있다면 그 주파수 안에서 다양한 체험이 가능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물질 체험을 위한 시스템은 각각 고유 파동이 있으며 그 시스템의 파동, 파장 범위와 일치할 경우에만 시스템 안에서의 체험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 어떤 특정 매트릭스에 투입되려면 그 매트릭스 시스템의 주파수와 일치되어야 체험이 가능한 것입니다. 좀 더 들어가 보면 각각의 체험이 막으로 분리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막은 하나의 파동을 의미하며 그 파동은 진동수의 종류에 따라 주파수대를 나누며 막들을 분리시킵니다.
이번에는 태양의 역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태양은 단순한 물질 덩어리가 아닙니다. 태양은 생명의 원천 에너지원으로서의 역할을 하며 또한 의식과 물질이 이동할 수 있는 통로 역할을 합니다. 태양은 마치 터미널 허브와 같아서 더 큰 중앙 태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태양 역시 우리의 의식이 깃들어 있고 우리의 의식이 물질화된 영혼을 지닌 생명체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파동과 공전주기에 대하여 좀 더 말씀드리고 계속하겠습니다.
파동은 모든 생명체들의 박동에서도 엿볼 수 있습니다. 생명체의 호흡은 일정한 주기를 지니는데 우리들은 들숨과 날숨의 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심장 박동에 영향을 주어 일정 진동수를 유지시키고 지구 진동수와 일치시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들은 지구 진동의 특정 주파수 범위에 존재하며 체험 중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태양계의 모든 행성들 역시 태양의 진동수와 일치되기 때문에 태양계 내에서의 체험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우리들의 체험과 주파수에 대하여 알아봅니다.
우리들이 어떤 매트릭스에 들어가려면 그 매트릭스 시스템의 주파수와 일치해야 합니다. 주파수는 세분화되어 있어서 동일한 상황에서도 다양한 체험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체험은 절대 똑같지 않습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파동막의 유연성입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이 744Hz 주파수에 접속되어 체험 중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접속할 주파수가 반드시 745Hz인 것이 아닙니다. 744Hz와 745Hz 사이에는 무한대에 가까울 정도의 세분화된 주파수가 존재합니다. 그러므로 똑같은 상황과 조건의 체험이라 할지라도 무수히 많은 종류의 주파수 상태에서 체험이 전개되므로 어느 하나도 똑같은 체험이 없습니다.
우리들은 외계의 존재라 하면 음모론으로 치부해버리는 경향이 있는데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에 의하면 이 지구에는 아주 오래전부터 많은 수의 외계 종족들이 지금 현재까지도 살고 있으며 외모로는 구분하기가 어렵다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지금 여러분 현실의 행성지구인들은 대략 80억 명으로 추산됩니다. 그 중에서 창조자 영혼들이 24% 차지하며 나머지 76%는 외계 종족의 영혼들입니다. 그러므로 다수의 인간들이 외계 종족의 영혼들인 것입니다.
우리들은 우리의 주변에서 활동하는 수많은 생명체들 중에 인간으로 분류할 수 있는 생명체를 대부분은 그 분류의 기준을 모양과 지능, 그리고 생활 방식에서 구분하려 할 것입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늘 여러분의 정체성에 대해 이야기할 때 영혼 불멸의 영혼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므로 보여지는 인간의 모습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단순히 진화적 차원에서 아담인종을 다루려 한다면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될 것입니다.
태양계와 외계 존재에 대하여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말씀드리면 외계 존재가 지구에서 체험하려면 지구와 태양계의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이는 각 시스템의 규칙과 약속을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태양계 내의 체험은 태양의 진동수와 일치되어야 가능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의 태양계뿐만 아니라 수많은 은하계, 성단 그리고 많은 우주들이 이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으며 우주의 중앙태양으로부터 원천 에너지를 받아 각 태양계의 통로를 통해 단계별로 에너지를 낮추며 맨 아래 하부 태양까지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또한 태양은 물질과 의식의 이동 통로 역할을 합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에 의하면 우주 시스템에는 규칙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우주는 약속된 정교한 시스템 안에서 작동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창조적 행위는 상위 트랙과 하위 트랙 간의 협조와 배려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각 시스템의 규칙과 약속을 지킬 때 가능하며 우주는 그런 체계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창조자 그룹의 메시지입니다.
태양은 공간과 의식 이동을 위한 통로입니다. 이 통로를 통해 물리적으로 만들어진 모든 물체들과 의식들이 일시에 이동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태양과 우주 시스템의 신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태양의 중요한 역할과 우주 시스템의 구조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더 나은 존재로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유튜브 창조자들의 메시지 채널과 네이버 카페 인터뷰하는 TV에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